다시 눈을 뜨자 나는 베이징의 대가 집안개 사료를 환각 속에서 먹어버린 내 남자친구의 그날로 돌아왔다. 그뿐만 아니라 그 약은 너무 강해서 그는 자기 아내를 침대에 눕히고 짐승 같은 짓을 저질렀다. 친구는 귀가 찢어질 듯 놀라 소리쳤다. 내가 의사를 불러올게. 너는 얼른 가서 그를 막아. 만약 대가가 알게 되면 그는 반드시 죽을 거야. 나는 멍하니 친구의 뒷모습을 바라봤다. 전생에 나는 진샤오, 진소를 지키려 급히 뛰어들었지만 그는 내 입을 막고 옷을 찢어버렸다. 친구가 데려온 권세가들 앞에서 그는 나를 여러 번 능욕했다. 그때부터 나는 부유한 집안의 아가씨에서 결혼도 하지 않은 채 더럽혀진 음탕한 여자로 전락했다. 부모님은 진샤오가 결혼하게 만들기 위해 회사의 모든 지분을 그에게 넘겨야만 했다. 하지만 내가 아이를 낳는 날, 그는 수술실 앞에서 의사를 막아섰고 나는 수술대 위에서 고통 속에 죽었다. 어머니와 아이 둘 다 목숨을 잃었다. 숨이 끊어지기 전 나는 그가 장환환, 강환환을 품에 안고 다정히 속삭이는 모습을 보았다. 보모라, 앞으로 모든 지분은 다 내 거야. 알고 보니 나는 처음부터 그들의 덫에 걸려 있었던 것이다. 이번 생에 다시 들려오는 진샤오의 거친 숨소리를 뒤에서 듣고 나는 차갑게 웃으며 그를 위해 방문을 친절히 잠가주었다. 남편이 알면 절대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야. 멍멍, 이개는 왜 사람까지 무는 거지? 히히, 흐흐. 방 안에서 들려오는 여자의 신음소리는 부끄럽고 분노에 차 있었지만 점점 더 커졌다. 억지로 당하는 것 같지 않고 오히려 즐기는 듯했다. 그녀가 일부러 방에 들어오지 않았다면 제정신이 아닌 진샤오가 그녀를 건드릴 리 없었다. 그러나 개 사료의 약효 탓인지 그는 그녀를 개로 착각한 듯했다. 전생에 내가 진샤오에게 모욕당할 때 그녀는 옆에서 똑똑히 지켜보고 있었다. 방 안의 소리는 귀에 거슬렸지만 문 밖에 나는 오히려 통쾌했다. 나는 여전히 멀쩡히 살아있고 진샤오에게 더럽혀지지 않았으며 음탕한 여인이라는 오명도 쓰지 않았다. 손으로 배를 만졌다. 그곳은 여전히 평평했고 찢어지는 듯한 고통도 없었다. 이건 꿈이 아니었다. 나는 정말 다시 태어난 것이다. 멀리서 발소리가 다가오자 나는 급히 구석에 웅크려 앉아 공들여 빗은 머리를 헝클어뜨렸다. 잠시 망설이다 머리카락을 잡아뜯고 손에 묻은 립스틱을 얼굴에 문질렀다. 그리고 손을 휘둘러 뺨을 몇 번 세게 때렸다. 두 뺨은 화끈거렸고 입가에서는 피맛이 섞인 진액이 흘러내렸다. 손마저 아팠다. 누야, 왜 여기 있어? 문 앞에 앉아있는 나를 본 장환환은 분명히 당황했다. 나는 다시 머리카락을 뜯으며 억지로 눈물을 짜냈다. 붉게 부은 얼굴을 드러낸 채 나는 온몸을 떨며 복도에 버텼다. 난 괜찮아. 다들 가까이 오지 마. 사람들은 서로 눈짓하며 수군거렸다. 오늘 모임에 온 사람들은 전부 상류층이었다. 옌 가문은 베이징 최고 귀족은 아니어도 인맥이 넓었고 게다가 이 파티의 주인인 샤오츠, 소철와도 협력 관계였다. 그의 집안에서 옌 가문의 아가씨가 피를 토하고 머리가 엉망이 된 채 쓰러져 있다니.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일이었다. 샤오츠의 어머니 타여사가 곧장 다가왔다. 그녀는 다정하면서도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다. 아가야, 누가 너를 이렇게 만들었니? 하지만 전생에 그녀는 나를 뻔뻔스럽다고 욕하며 알몸으로 집 밖에 내던지게 시켰다. 그 말을 듣자 내 온몸은 떨렸고 미친 듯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제발 가세요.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타여사는 곧 얼굴을 찌푸리며 다정한 표정을 거두었다. 엄한 목소리로 말했다. 옌 아가씨, 대체 무슨 뜻입니까? 혹시 일부러 막고 있는 겁니까? 경비병, 저 여자를 끌어내라. 그 말이 떨어지자 건장한 경비병 둘이 나를 끌어내려 다가왔다. 나는 더 처절하게 울부짖었지만 여전히 복도 입구를 막고 서 있었다. 안 돼. 절대로 들어가선 안 돼. 완완아, 제발 타여사를 말려줘. 도망치려던 장완완은 내 목소리에 걸려 모든 사람의 시선을 받게 되었다. 장완완, 강완완은 나를 노려보며 분노와 두려움이 뒤섞인 눈빛을 보냈지만 어쩔 수 없이 내 편을 들어주었다. 맞아, 맞아. 누누가 이렇게 하는 데는 분명 이유가 있어. 일단 그녀 말부터 듣고 진정시켜야 해. 모두가 나와 장완완이 절친이라는 걸 알기에 그녀가 한마디 하자 타여사는 더욱 분노했다. 이 못된 것들, 여기는 샤오, 소, 가문이지. 너희가 집안놀이 할 곳이 아니야. 아직도 비켜나지 않으면. 그녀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나는 그녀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렸다. 타여사님, 제발, 제발 더 묻지도 마시고 안으로 들어가지도 마세요. 뒤쪽에서 명문가 아가씨들이 웅성거렸고 누군가는 휴대폰을 꺼내 촬영까지 했다. 얜 누누, 얘 완전히 미친 거 아냐? 도대체 누가 그녀를 이렇게 때린 거지? 설마, 타여사? 나는 머리가 바닥에 닿을 듯 고개를 숙인 채 떨고 있었다. 헝클어진 머리칼이 몇 가닥씩 떨어져 내렸다. 타여사의 얼굴빛은 파랗게 질렸다가 하얗게 바뀌며 손가락을 떨며 나를 가리켰다. 얜 가문이 계집아, 감히 나한테 장난을 쳐? 아츠, 아철, 와 옌 정한, 연정한, 을 당장 불러와라. 자기 딸이 어떤 년인지 직접 보게 해라. 장완완의 공포에 질린 얼굴을 보자 나는 웃음이 터져나올 뻔했다. 그녀는 타여사에게서 움직이지도 휴대폰을 쓰지도 못하게 금지당했다. 오늘 서츠, 소철, 가 초대한 손님들은 각계의 최고 인물들. 이 일이 터지면 복도에 구경꾼들이 몰려들게 뻔했다. 진샤오, 진소와 장완완. 그 역겨운 한 쌍은 반드시 더 많은 관객 앞에서 망신을 당해야 했다. 불과 5분 만에 서츠는 무리를 이끌고 나타났다. 아버지도 황급히 달려와 내 팔을 붙잡고 끌어냈다. 내 부은 얼굴을 본 아버지는 분노와 슬픔이 뒤섞인 눈빛으로 물었다. 내 딸아, 도대체 오늘 무슨 일이냐? 왜 타여사를 막은 거냐? 서츠와 함께 온 어른들도 술렁거렸다. 지금까지 나는 베이징에서 평판이 좋았고 많은 어른들에게 인정을 받았는데 오늘 샤오 가문에서 소란을 피운 셈이었다. 몇몇 아가씨들은 그 자리에서 이제 옛 누누와는 절교다 라고 선언했다.
서치의 날카로운 눈빛이 내 얼굴을 스쳤다. 그는 차갑게 명령했다. 비켜. 나는 몸을 떨며 입을 열려 했지만 곧 아버지가 내 입을 막고 거칠게 끌어냈다. 그 힘에 나는 그대로 넘어져 이마와 팔꿈치가 까졌다. 구경하던 사람들은 내 꼴을 비웃듯 비아냥거렸다. 아버지는 나를 부축하며 얼굴에 흐르는 피를 닦아주었다. 누누야, 솔직히 말해라. 대체 무슨 일을 하려는 거냐? 나는 손으로 얼굴에 번진 립스틱을 닦아내고 아버지에게 옅은 미소를 지어 보였다. 그 순간 타여사와 서츠가 복도에 들어섰다가 그대로 굳어버렸다. 문 너머에서 거칠고 거친 남자의 숨소리와 여자의 약한 신음이 끊임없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들어가지 않아도 그 리듬만으로 방 안의 상황이 얼마나 격렬한지 알 수 있었다. 젊은 아가씨들은 얼굴이 빨개졌고 몇몇 부잣집 도련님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휴대폰을 꺼내 녹음을 시작했다. 대체 누구야? 샤오 가문 안에서 이렇게 대놓고. 서치는 침묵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노골적인 분노가 서려 있었다. 베이징 대가의 체면이 이번에 완전히 짓밟힌 것이다. 나는 입술을 깨물며 눈에 눈물을 머금고 서치와 타여사를 올려다봤다. 서 선생님, 제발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다들 보고 있잖아요. 저분들 명성이 산산조각 날 겁니다. 서치는 뒤를 흘깃 보았다. 오늘 자신이 초대한 귀빈들은 모두 문 밖에 서 있었고 나머지는 단순히 분위기를 채우기 위해 불러온 하객들이었다. 베이징에서 수년간 다져온 체면이 이런 자리에 감히 그의 얼굴에 먹칠을 하다니. 감히 저질렀다면 끝까지 책임져야지. 대체 누가 이렇게 뻔뻔한지 직접 보겠다. 서치는 냉랭한 목소리로 말하며 거칠게 발로 문을 걷어찼다. 반쯤 걸린 자물쇠는 덜렁거리며 떨어졌고 방 안바닥에는 남녀의 옷가지와 속옷이 널브러져 있었다. 축축하고 음란한 공기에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된 일이란 게 명백했다. 몇몇 도련님들은 아예 휴대폰을 높이 들어 촬영까지 했다. 거기엔 벌거벗은 채 여자를 짓누르고 있는 진샤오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겼다. 순간 호란은 정적에 휩싸였다. 누구도 감히 입을 열지 못했다. 몽롱하던 진샤오는 서치를 보자마자 정신이 번쩍 들었다. 서 선생님. 그의 이가 딱딱 부딪히며 온몸이 떨렸지만 손은 여전히 여자 엉덩이를 움켜쥐고 있었다. 여자는 얼굴을 두 손으로 가리며 들킬까 두려워했다. 서치는 분노에 치를 떨었다. 만약 옌 정한이 진샤오에게 사업머리가 조금 있다고 말하지 않았다면 그는 애초에 초대장조차 받지 못했을 것이다. 더더군다나 감히 샤오 가문 파티에서 이런 더러운 짓을 벌이다니. 저자를 붙잡아라. 명령이 떨어지자 몇 명의 경비가 즉시 두 사람을 에워쌌다. 진샤오는 겁에 질려 침대에서 미끄러져 내려왔다. 몸이 떨어져 나가자 여자는 억눌린 신음을 흘렸고 서츠, 소철, 위 얼굴은 더욱 어두워졌다. 벽 모서리에 몰린 진샤오는 창문으로 도망치려다 발길질 한 번에 나가떨어져 벌거벗은 몸을 웅크리고 울부짖었다. 서츠의 두 눈은 붉게 충혈된 채 한 걸음에 다가와 여자의 손목을 거칠게 붙잡았다. 손 치워. 여자는 죽어가는 물고기처럼 몸을 떨며 얼굴을 가리려 했지만 손톱이 깊이 살을 파고들 뿐이었다. 그때 나는 장완완 뒤에서 조용히 목소리를 냈다. 서 선생님, 원망이 있다면 진샤오에게 하세요. 그녀는 그냥 불쌍한 피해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서치의 칼날 같은 시선이 나를 스치자 나는 곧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다.
옆에 장완완은 공포에 질려 거의 서있지도 못했고 도망치려다 내가 팔을 붙잡아 놓쳤다. 그녀는 이를 갈며 나를 노려보았고 나는 웃음을 터뜨릴 뻔했다. 더러운 년, 당장 손 치워. 서치는 포효하며 여자의 손목을 세게 비틀었다. 꽈득, 뼈 부러지는 소리와 함께 힘이 빠져나가자 모두에게 낯익은 얼굴이 드러났다. 화장이 조금 번졌지만 분명한 얼굴. 서치의 아내, 별표 별표 고서설, 고서설, 별표 별표이었다. 서치의 이마에 파란 핏줄이 솟구쳤고 곳곳에서 놀라움의 탄식이 터져나왔다. 고서설은 비명과 함께 울부짖으며 몸부림쳤지만 완전히 부러진 손목 때문에 힘을 잃었다. 벌거벗은 몸, 온갖 흔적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다. 어깨에는 진샤오가 남긴 이빨 자국과 키스 자국, 허벅지 사이에는 알 수 없는 액체까지 흘러내렸다. 쯔쯔쯔, 꽤 격렬했나 보네. 구경하던 몇몇 도련님이 작게 중얼거렸지만 그 소리는 서치의 귀에 또렷이 들어왔다. 그 말은 뺨을 후려치는 것처럼 서치의 체면을 산산조각냈다. 게다가 휴대폰 카메라 소리와 동영상 촬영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서치가 눈짓하자 경비들이 달려가 휴대폰을 빼앗았지만 권세 있는 몇몇 자제들은 여전히 카메라를 치켜들고 있었다. 경비들은 감히 손대지 못했고 결국 이 수치스러운 장면은 그대로 기록되었다. 사람들의 시선은 벌거벗은 두 사람에게서 곧 내게로 옮겨갔다. 내 얼굴엔 눈물이 번져 있었고 두 볼은 립스틱 자국 때문에 더 붉고 부어 있었다. 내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모두는 스스로 사건의 전말을 짐작했다. 어쩌다 서가문이 부인이? 남자는 누구지? 옌 아가씨의 연인이라잖아. 그러니 저 꼴이 난 거지. 하필 옌 가문이 아가씨에게 손을 대다니. 그건 서가문을 뺨친 것이나 마찬가지야. 분명 옌 아가씨가 고서설과 진샤오의 추문을 잡아챘던 거야. 그래서 아까 타여사를 막으려 했던 거고. 사람들의 수군거림은 고서설을 더욱 오감했다. 더러운 년. 서치는 고서설을 진샤오 쪽으로 세차게 던졌다. 이어서 전력으로 그의 하체를 짓밟았다. 아! 진샤오는 비명을 지르며 두 손으로 서치의 다리를 밀쳤지만 소용없었다. 붉은 피가 바닥에 흥건히 번졌고 젊은 하객 몇 명은 비명을 지르며 눈을 가렸다. 나도 겁먹은 듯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지만 실은 들뜬 웃음을 감추기 위함이었다. 진샤오는 눈물과 피를 토하며 연신 애원했다. 아, 아니야. 누군가 나한테 약을 먹였어. 난 아무것도 몰라. 난 함정에 빠진 거야. 함정에 빠졌다고? 누가 널 억지로 서설의 침대에 올려놨더냐? 반박하려는 순간 서치의 발길질이 그의 배를 가격했고 진샤오는 피를 토했다. 분노로 얼굴이 붉어진 서치는 고서설의 머리채를 움켜쥐어 억지로 고개를 들게 했다. 더러운 년, 왜 입을 다물고 있지? 말해. 고서설은 오열하며 부러진 손목을 감싸 쥔 채 흐느꼈다. 남편, 그가 억지로 했어. 내가 갇혀 있었어. 난 강제로, 흑흑, 난 그에게 강제로 당했어. 진샤오는 피를 흘리며 필사적으로 소리쳤다. 거짓말이야. 난 함정에 빠진 거야. 완완아, 완완아, 제발 날 좀 구해줘. 장완완은 겁에 질려 내 뒤에 숨었고 끝내 입을 열지 않았다. 진샤오는 눈물로 범벅된 얼굴로 장완완을 향해 손을 뻗었지만 겨우 두 걸음 기어가다 서치가 집어던진 꽃병에 머리를 맞고 피범벅이 된 채 쓰러졌다.
이 미친놈을 묶어라. 그리고 당장 CCTV 확인해. 대연회장에서 서츠, 소철, 는 곧장 모든 하객들을 내쫓으라 명했다. 자신이 머리에 뿔 달린 꼴이 퍼질까 두려웠던 것이다. 그러나 손님들이 아직 문도 나서기 전에 이미 오늘의 영상은 인터넷을 뒤덮고 있었다. 베이징 대가 서츠의 아내, 외도 현장 포착, 서가문이 부인, 파티 현장에서 난잡한 불륜. 남자는 서츠가 아니라 옛 아가씨의 연인 진샤오. 눈을 찌르는 뜨거운 제목들 앞에 서츠의 얼굴은 먹칠하듯 새까맣게 변했다. 타여사는 분노로 심장이 멎어 그 자리에서 그대로 쓰러졌다. 방구석에서 아버지는 내 손을 꽉 잡은 채 입술까지 떨며 물었다. 누누야, 도대체 진샤오는 뭐냐? 네가 알았던 일이냐? 너와 관계가 있는 거냐? 나는 아버지의 손을 꼭 쥐며 낮게 말했다. 아버지, 저도 몰라요. 진샤오와 서가문이 부인이 왜 그런 사이였는지. 저는 우연히 그 광경을 보고 서부인이 저를 협박해서 누구도 못 들어가게 막았을 뿐이에요. 말을 이어가다 눈물이 똑똑 떨어져 아버지의 손등을 적셨다. 아버지는 머리를 끄덕이며 흐트러진 내 머리칼을 정리해주고 손을 더 꽉 잡아주었다. 누누야, 두려워하지 마라. 아버지가 내 명예를 반드시 지켜줄 것이다. 진샤오 같은 놈 때문에 내 이름이 더럽혀지게 두지 않겠다. 다만 아버지가 사람을 잘못 본 탓에 네가 고생을 하게 됐구나. 나는 고개를 저으며 입술을 깨물었다. 아버지도 나도 잘못이 아니다. 모든 것은 진샤오와 장완완 때문이다. 전생에서 나는 눈을 감지도 못한 채 죽었다. 원혼이 되어 진샤오 곁을 맴돌며 내 죽음으로 하룻밤 사이 백발이 된 부모님을 지켜봐야 했다. 더 나아가 장완완과 진샤오가 집안 재산을 차지하기 위해 두 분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장면까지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다. 하지만 하늘은 눈을 감지 않았다. 나에게 다시 기회를 준 것이다. 이번 생에는 어떤 수단을 써서라도 그 둘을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 감시 카메라는 어디 있나? 감시실 놈들은 다 죽었나? 서가문에서 반만 축내는 거야? 서츠가 분노의 목소리를 터뜨렸다. 집사는 고개를 푹 숙이고 숨도 크게 쉬지 못했다. 하필 오늘 감시실이 고장나서 중요한 영상이 아직 복구되지 못했습니다. 모두가 그 결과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단지 장완완만이 몰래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카메라 기록만 없다면 자신이 진샤오의 술잔에 약을 넣은 사실은 드러나지 않을 터였다. 그러나 바로 그때 서가문이 하인이 불쑥 말했다. 도련님, 제가 분명 보았습니다. 옛 아가씨가 제 손에서 술잔을 받아 진샤오에게 건네는 걸요. 순간 모든 시선이 나에게 꽂혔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옛 가문이 아가씨가 연인의 술에 약을 타서 서가문이 부인이 욕보이게 만들고 서츠에게 뿔을 씌운 셈이었다. 그렇다면 옛 가문은 베이징에서 다시는 발붙일 곳이 없을 것이다. 서츠의 눈빛은 얼음처럼 차갑게 나를 꿰뚫었다. 마치 직접 해명을 요구하는 듯했다. 아직 내가 입을 열기도 전에 장완완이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다. 누누야, 넌 너무 경솔했어. 진샤오의 사업은 이제 막 시작했는데 이렇게 하면 그를 망치는 거잖아.
그녀는 내 소매를 붙잡고 흐느끼며 서치의 눈치를 슬쩍 살폈다. 서치의 얼굴빛이 어두워질수록 그녀는 더욱 크게 울부짖었다. 내가 이상하다 했잖아. 왜 오늘따라 네가 진샤오에게 술을 마시게 하려 했는지. 넌 분명 그가 술에 약하다는 걸 알면서도 그때 네가 약을 넣은 거지? 내 주먹은 꽉 쥐어졌고 치솟는 분노가 온몸을 태웠다. 이 순간에도 그녀는 나를 죽음으로 몰아넣으려 했다. 진샤오는 장완완의 울음에 정신을 차린 듯 곧바로 내 쪽을 향해 분노를 터뜨렸다. 옛 누누, 내가 비록 내 집안만큼 부자는 아니어도 너를 함부로 대하지는 않았다. 그런데 왜 나에게 약을 먹여 이런 수치를 당하게 했지? 만약 네가 인정하지 않는다면 나는 결코 이런 독한 년을 아내로 맞지 않겠다. 나는 비웃음이 터져나왔다. 결혼? 결국 그놈의 목적은 여전히 옛 가문이 재산이었다. 다시 한번 삼켜버리려는 욕심뿐. 팽팽한 긴장감이 공기를 짓눌렀다. 그때 서츠가 차갑게 물었다. 왜 변명하지 않나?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모든 이들의 시선 속에서 천천히 서츠, 소철 앞으로 걸어나갔다. 저들이 제가 진샤오, 진소에게 약을 먹였다고 말했으니 증거를 제시해야 하는 건 그들이지. 제가 무죄를 증명할 의무는 없을 겁니다. 누가 말했든 증명해야 하는 건 바로 그 사람이다. 나는 냉정한 시선으로 바닥에 꽁꽁 묶인 채 벌레처럼 구르는 진샤오를 내려다보았다. 진샤오, 당신은 오늘 제가 건넨 술잔 단 한 잔만 마셨다는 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죠? 진샤오는 잠시 멈칫했으나 곧 비웃듯 말했다. 그렇다면 내 말대로라면 네가 내가 다른 술도 마셨다는 증거를 가져와야지. 멍청한 년. 그 순간 내 입꼬리가 미세하게 올라갔다. 그의 말은 내 계획에 정확히 걸려들었다. 나는 하인을 향해 고개를 돌렸다. 당신은 내가 술잔 하나를 건네는 걸 봤다고 했죠? 하인은 단호히 고개를 끄덕였다. 네, 분명히 봤습니다. 나는 부드럽게 웃으며 장환환, 강환환을 가리켰다. 그럼 내가 술잔을 건넨 뒤 이 아가씨도 술잔 하나를 더 건네지 않았습니까? 하인은 잠시 멍해지더니 내 손끝이 가리키는 방향을 따라 장환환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잠시의 침묵 후 그는 낮게 입을 열었다. 옛 아가씨 말씀이 맞습니다. 이 아가씨 역시 제 손에서 술잔을 받아 진샤오에게 건넸습니다. 서치의 눈썹이 깊게 찌푸려졌다. 확실하냐? 하인은 다시 고개를 끄덕였다. 네, 도련님, 확실합니다. 옛 아가씨가 먼저, 장 아가씨가 나중이었습니다. 아직 서치가 입을 열기도 전에 장환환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다. 누누, 그게 무슨 뜻이야? 나랑 진샤오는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내가 왜 그를 해쳐야 하지? 나는 눈을 깜빡이며 눈물을 한 방울 흘렸다. 나도 몰라. 네가 왜 그렇게까지 그에게 술을 억지로 권했는지. 장환환은 말이 막혔고 본능적으로 진샤오를 바라보았다. 진샤오는 즉시 소리쳤다. 옛 누누, 넌 나에게 약을 먹였을 뿐 아니라 이제는 가장 친한 친구에게까지 죄를 뒤집어 씌우려는 거냐? 넌 정말 독하다. 바로 그때 두 사람이 급히 달려와 모두 앞에 섰다. 그중 한 사람은 헐떡이며 휴대폰을 치켜든 내 아버지였다.
감시 영상이 나왔다. 다른 한 사람은 서가문이 전속 주치의였다. 그는 서츠를 향해 난처한 눈빛을 보냈다. 서츠는 잠시 멈칫하더니 피곤한 듯 말했다. 말해라. 의사는 진샤오를 잠깐 흘겨본 후 낮게 입을 열었다. 부인께서 임신하셨습니다. 이 말이 떨어지자 홀 전체가 술렁거렸다. 막 정신을 차린 타여사는 다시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베이징 상류층이라면 모두 아는 사실이 있었다. 서츠는 지난 3개월 동안 해외에 있었고 어제에서야 돌아왔다는 것. 반면 그의 아내 고서설은 그 3개월 내내 국내에 있었다는 것. 타여사는 이를 악물며 버티다 간신히 물었다. 몇 달입니까? 의사는 서츠의 얼굴을 보며 망설이다 이를 악물었다. 20일입니다. 타여사는 크게 숨을 들이쉬더니 또다시 정신을 잃었다. 이번엔 모두의 눈빛 속에는 조롱과 함께 연민까지 섞여 있었다. 진샤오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며 떨고 있었다. 그제야 나는 모든 진실을 깨달았다. 오늘이 처음이 아니었다. 고서설은 이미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은 적이 있었던 것이다. 그 남자는 진샤오가 아니었다. 그녀는 임신 사실을 알고도 혼자 처리할 용기가 없었고 원래는 오늘 서츠와 함께한 후 그의 아이로 속이려 했다. 하지만 파티에서 약에 취해 정신을 잃은 진샤오를 보고는 탐욕이 일어났다. 그래, 혹시 나중에 아이가 서츠의 아이가 아니라고 들통나더라도 이 모든 건 진샤오 탓으로 돌리면 된다. 그녀는 그렇게 계산한 것이었다. 나는 이미 모든 것을 깨달았지만 서츠, 소철은 더 명확히 알고 있었다. 그의 주먹은 옆구리에서 미세하게 떨렸고 눈 속에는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서려 있었다. 한때 서츠와 고서설, 의 사랑은 베이징 사교계에서 아름다운 이야기로 전해지던 때도 있었다. 바로 그때 아버지가 감시 영상을 확대해 모두에게 보여주었다. 화면 속에서 분명 내가 하인에게서 술잔 하나를 받아 진샤오에게 건넸지만 그는 곧바로 마시지 않고 테이블에 내려놓았다. 이후 장환환, 강환환, 이 하인에게서 또 다른 술잔을 받아들고 있었다. 그리고 감시 영상 속에서 장환환이 목걸이 속에서 작은 알약 하나를 꺼내 술잔에 떨어뜨리는 모습이 선명히 보였다. 그 술잔을 진샤오에게 건넸고 진샤오는 그것을 단숨에 마셔버리며 장환환과 웃으며 대화를 나눴다. 내가 준 술잔은 여전히 대연회장의 테이블 위에 언터치드 그대로 놓여 있었다. 몇몇 아가씨들이 나를 보며 안타까워했다. 천만다행이지만 이 일에 휘말린 이상 옛 아가씨의 명성은 틀림없이 타격을 받겠지. 세상에, 진짜 범인은 장 아가씨였네. 독하구나. 설마 진샤오를 좋아해서 자기만 가지려 한 건가? 주변의 수군거림에 장환환은 그대로 주저앉아 중얼거렸다. 아니야, 내가 아니야. 내가 약을 넣은 게 아니야. 네가 왜 나를 해친 거야? 진샤오의 분노 섞인 고함이 장환환을 현실로 끌어올렸다. 그녀는 멍하니 돌아서서 자신을 명문가 부인으로 만들어주겠다던 남자를 바라보았다. 그러나 진샤오는 증오와 경멸의 눈빛만을 보내고 있었다. 반대로 원래 망가져야 했던 나, 옛 누누는 당당히 서서 그녀의 수치스러운 몰락을 지켜보고 있었다. 장환환은 미친 듯한 비명을 지르며 울고 웃었다. 진샤오, 네가 아무것도 몰랐다고? 거짓말 마. 네가 분명히 말했잖아. 내가 옛 누누의 명성을 짓밟아주면 넌 옛 가문이 재산을 손에 넣고 나랑 결혼하겠다고. 나는 너를 위해 한 거야. 네가 내가 약을 넣은 걸 뻔히 알면서도 마셨잖아. 그런데 왜 고서설과 잤어? 왜 옛 누누를 끌어들이지 않았냐고.
그녀의 말 한마디마다 진샤오의 얼굴은 점점 더 창백해졌다. 반박하려 했지만 끝내 아무 말도 꺼내지 못했다. 서추뿐 아니라 내 아버지 역시 살기 어린 눈빛으로 그를 노려보고 있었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앞으로 나가 진샤오의 뺨을 후려쳤다. 진샤오, 우리 옌 가문이 너를 어찌 대했는데. 그런데 네가 이렇게 독하다니. 만약 네가 누누에게 손을 댔다면 나는 너를 차라리 죽이는 게 낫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진샤오는 연이어 따귀를 맞고도 감히 소리도 내지 못했다. 지금의 그가 있기까지 모두 아버지의 손길 덕분이었다. 옌 가문이 도움 없었다면 그 어리석은 머리로 사업은커녕 속옷 하나도 남지 않았을 것이다. 진샤오는 피를 토하며 멍한 눈빛으로 나를 올려다봤다. 그 눈에는 혼란과 의문만이 가득했다. 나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진샤오, 평생 네가 이해하지 못할 게 있어. 왜 내가 장환환의 말대로 뛰어들어 널 막지 않았는지. 그건 내가 이미 한번 죽어봤기 때문이야. 만약 전생의 고통이 없었다면 아마 나는 여전히 그때처럼 널 걱정하고 내 미래를 생각하며 몸을 던졌을 것이다. 너와 장환환은 내가 분명히 그렇게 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지. 왜냐하면 나는 널 사랑했으니까. 그래서 너희는 그 사랑을 이용해 내 삶과 가족까지 짓밟을 수 있었던 거야. 저 더러운 두 놈을 끌어내라. 서츠는 관자놀이를 짚으며 더는 볼 가치도 없다는 듯 고개를 돌렸다. 이 가증스러운 연극은 여기서 막을 내렸다. 나도 비로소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었다. 끌려가기 전 장환환, 강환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내 치맛자락을 붙잡고 울부짖었다. 누누, 제발 날 좀 도와줘. 정말 내가 한 게 아니야. 진샤오가 날 강요한 거야. 그가 날 협박했어. 우린 10년지기 친구잖아. 날 용서해주고 구해줄 수 없니? 제발, 누누, 우린 친구잖아. 나도 10년을 함께한 친구를 구하고 싶지 않은 건 아니었다. 그러나 그녀는 내가 산부인과 수술대 위에서 고통 속에 죽어갈 때, 진샤오에게 모욕당할 때 단 한 번이라도 내가 그녀의 친구라는 걸 생각해본 적이 있었을까? 나는 천천히 몸을 숙여 그녀의 귀에 속삭였다. 네가 강요당한 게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진샤오를 좋아했기 때문에 그를 도운 거야. 함께 날 죽이려고 했지. 그래야 그와 결혼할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네가 일부러 많은 사람들을 불러오고 심지어 타여사까지 데려온 거 아니냐? 멍해진 장환환의 얼굴을 보며 나는 냉소를 흘리고 그녀의 손을 뿌리쳤다. 만약 전생에 장환환이 나의 신뢰를 이용해 진샤오와 공모하지 않았다면 내가 어떻게 그 비참한 결말에 이르렀겠는가? 전생의 명예가 짓밟힌 나는 우울증에 시달렸고 여러 번 아이를 지우려 했다. 그러나 장환환은 매번 말렸다. 진샤오는 반드시 널 책임지고 결혼할 거야. 만약 아이를 버리면 그는 널 버릴 거야. 수차례 그녀는 나에게 낙태하지 말라고 다짐시켰다. 출산 당일도 그녀는 굳이 자신이 고른 병원에 가라고 권했다. 그러나 그 병원은 이미 그녀와 진샤오가 손잡고 준비한 내 무덤이었다. 내가 죽은 후 장환환은 내 마지막 비참한 순간을 여러 차례 내 부모 앞에서 떠벌렸다. 어머니가 심장병 환자라는 걸 알면서도 내 죽음을 집요하게 들먹였다. 결국 어머니는 발작을 일으켰고 그녀가 일부러 애매하게 신고한 탓에 구급차는 늦게 도착했다. 어머니는 그대로 세상을 떠났다. 아내와 딸을 잃은 아버지는 순식간에 노쇠해 건강한 중년에서 병든 노인으로 변했다. 마지막엔 내 무덤과 어머니의 무덤을 찾아갔다가 진샤오가 손댄 자동차 때문에 사고로 즉사했다.
옌 가문이 모든 재산은 그렇게 서희라는 이름의 진샤오에게 넘어갔다. 모든 것은 진샤오와 장완완 때문이었다. 그러므로 이번 생에는 더 이상 어떤 인연도 두지 않겠다. 내가 원하는 건 단 하나, 복수였다. 나는 비참하게 끌려가는 장완완을 더는 쳐다보지도 않고 돌아서서 아버지 곁으로 걸어갔다. 네가 기다리던 순간이야. 마음껏 즐겨라, 장완완. 네가 지금 겪는 고통은 내가 죽기 전 겪은 것의 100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한다. 그날 이후 장완완은 서치의 명령으로 반쯤 죽을 정도로 고문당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서치가 무슨 수를 썼는지 그녀 부모의 작은 사업까지 단번에 문 닫게 만들었다. 곧이어 그녀는 마약 사용 및 서가문이 명예훼손 혐의로 감옥에 던져졌다. 서가문은 거액의 배상을 청구했고 집안은 생계를 잃은 채 갚을 길이 없어 결국 다른 도시로 도망쳤다. 그러나 서가문이 어떻게 그들을 놓아줄 수 있겠는가. 불쌍하게도 장완완은 이런 일들을 전혀 알지 못했다. 그저 부모가 더는 찾아오지 않는다는 사실만 알 뿐이었다. 그리고 매일 감옥 안에서 번갈아 나타나는 괴한들의 손길을 견뎌야 했다. 지금의 장완완은 살 수도 죽을 수도 없는 지옥 속에 있었다. 아버지는 차를 한 모금 마신 뒤 진샤오의 최후에 대해 입을 열었다. 지금 진샤오라는 이름은 베이징 사교계에서 완전히 사라졌다. 그날 서치에게 하체를 짓밟힌 후 그는 남자로서의 기능을 완전히 잃었고 온몸의 질병까지 얻게 되었다. 서치는 그를 장완완처럼 감옥에 보내지 않았다. 대신 그를 서가문이 집안에 가두어 두었다. 하인의 말에 따르면 매일 밤 서가문이 지하실에서는 남녀의 비명소리가 끊이지 않았다고 한다. 아마도 진샤오, 진소 외에 그 상대는 바로 서츠, 소철, 위 전 아내 고서설, 고서설 이었을 것이다. 누누야, 안심해라. 이틀만 지나면 내 이름에 관한 소문은 완전히 사라질 거다. 아버지는 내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다. 그는 서츠와 이미 거래를 마쳤다고 했다. 옌 가문은 더는 이 일에 관여하지 않고 두 집안의 협력을 이어가는 대신 서치가 나의 명예를 지켜주고 악의적인 소문을 없애주기로 한 것이다. 머지않아 사람들이 진샤오와 장완완을 입에 올릴 때 그들은 더 이상 옌 가문이 아가씨의 연인과 절친이 아니라 친구를 해친 독한 여자와 꿀 달린 실패자로 불리게 될 것이다. 나는 그저 냉소적인 웃음을 지었다. 진샤오와 장완완에서 벗어나자 내 인생은 본래의 궤도로 돌아왔다. 나는 여전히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는 옌 가문이 외동딸이었다. 누구의 시선에도 얽매이지 않고 조롱도 받지 않는 내 삶을 살 수 있었다. 외전 진샤오의 꿈. 서가문이 지하실에 갇힌 지 일곱째 밤, 진샤오는 끝없는 악몽을 꾸었다. 꿈속에서 그는 장완완과 모든 계획을 이룬 듯했다. 고서설을 침대에 눌렀을 때 누누가 뛰어들어 그를 막으려 했다. 그 어리석은 여자는 여전히 사랑과 걱정으로 가득한 눈빛을 하고 있었고 모든 것이 음모라는 사실조차 몰랐다. 비록 고서설과의 쾌락은 방해받았지만 그는 서가문이 저택 중 아무도 드나들지 않는 방을 골라놓은 것이 자랑스러웠다.
게다가 고서설이 스스로 다가와 겉옷을 벗어던진 것도 분명한 유혹이었다. 서츠의 아내와 동침했다. 이 정도면 나도 대단하지 않은가. 그러나 누누가 방해하자 그는 모든 분노를 그녀에게 쏟아냈다. 그녀가 목이 쉬도록 울부짖는 모습은 오히려 우스꽝스러웠다. 꿈속에서 누누는 여전히 그를 미친 듯 사랑하는 바보였다. 그 앞에서 모욕을 당하고도 결국은 그와 결혼하는 여인. 그가 몇 마디 태도만 보이면 옌 정한은 전 재산을 스스로 내주었다. 그의 손에 힘들이지 않고 옌 가문이 모든 것이 넘어왔다. 그리고 옌 누누보다 아름다운 장완완은 곧 그의 아내가 될 터였다. 하늘은 심지어 누누가 그의 아이를 임신하게 만들었다. 그는 그녀를 잘 알고 있었다. 그녀는 반드시 아이를 끝까지 지켜낼 것이다. 그러니 자신과 장완완은 더는 계략조차 필요 없었다. 하지만 놀랍게도 늘 고통을 두려워하던 그녀가 죽음 앞에서는 한 번도 울지 않았다. 커다란 눈을 뜬 채 마지막 순간까지 그의 얼굴을 영혼에 새기려는 듯 바라봤다. 마치 귀신이 되어서라도 그를 놓지 않겠다는 듯. 그녀는 눈을 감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다. 장완완이 말해주기 전까지 그는 그녀가 이미 죽었다는 것도 몰랐다. 그는 승리한 줄 알았다. 옛 누누도 그녀의 부모도 모두 죽고 옛 가문은 지워졌다. 재산은 그의 것이 되었다. 이제 그는 인생의 정점에 서 있을 터였다. 그런데 왜 결혼식 날 맑았던 하늘이 돌연 폭풍우로 바뀐 걸까? 왜 장완완이 세우고 싶어하던 철탑이 오히려 그들을 덮쳐 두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걸까? 진샤오는 비명과 함께 깨어났다. 그곳은 여전히 서가문이 지하실. 그리고 그의 눈앞에는 분노로 가득 찬 눈빛을 한 서츠가 천천히 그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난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